어, 어, 장관님 오십시오. 예, 무더운 날씨에 어, 고생하시는 각 부처 지자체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폭염 대책회의 점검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달이 넘고 있는데 오늘이 삼십 일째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고 한 분이라도 더 국민의 희생을 줄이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각 지자체, 각 부처 공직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지난 토, 어, 지난 수요일이죠. 제가 세종에서 근무하는 날, 그 세종시에서 근무하거나 혹은 그 인근에 있는 뭐 농촌의 농민 이장님, 또 생활 보호사 등등, 어, 또 우리 집배원, 어, 또 택배를 담당하는 우체국 직원 등등 많은 분들 만났습니다. 현장에서는 더 많은 고생을 한다는 것을, 어, 제가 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어, 우리 생활관리사는 한 분이 보통 이백 분 가까운 독거 노인들을 어떻게든 케어를 해야 되니까 보통 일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이 많았고요. 심지어 그 뭐 저희들이 규정을 정확하게 전달을 못해서, 어, 폭염 대책비를, 어, 써야 될 때, 어, 또 이 입찰 문제 가지고 고민하는 그런 지자체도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어, 저희들이 신속하게 대응하지 못한 데 대해서는, 어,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회의는 폭염과 관련해서 지난번에 대통령님께서 아마 지시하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각 부처에서는, 어, 특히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노약자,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가축 농수산물 피해, 어, 감염병 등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다음에 도로 파손, 열차 선로 안전 문제, 또 개학 임박한 학교 냉방비 지원 문제 등에 대해서 관계부처가 준비해서, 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폭염이 재난에 아직까지 뭐 연말에 정치권에서 합의를 했습니다만은, 어, 폭염도, 어, 재난에 포함될 수 있도록 그 법 개정이, 어, 추진되고 있습니다만, 어, 그, 그 과정까지, 어, 우리가 대응 매뉴얼 작성에 속도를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폭염이 계속되다 보니까 근데 또 역시 따라오는 고민입니다만은 가뭄이 또 심각합니다. 특히 밭작물, 과수 등에 있어서, 어, 피해가 있고, 오늘 아마 신임 농림축산부 장관께서 아마 현장에 가서 농민들의 피해를, 어, 직접 오늘 이야기를 들을 작정이라고 합니다. 어, 정부의 대응이 좀 더 신속해져서, 어, 타들어가는 국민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어, 달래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어제 소나기가 조금 와서 어, 조금 더위에 도움은 됐습니다만 아직까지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어, 우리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지금 소형 태풍입니다만은 어, 뭐죠? 태풍 이름이 뭐?
야기, 야기.
야기. 예, 지금 야기가 올라오고 있어서 다음 주 초쯤 되면 그래도 어, 이 한 달 가까이 끌던 이 무더위가 어느 정도 한풀이 확실히 꺾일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또 우리가 어, 다음 단계, 재난의 다음 단계를 또 대비하는 어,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각 지자체, 각 부처에서 정말이지 뭐 끊임없습니다만은 결국 정부는 국민의 모든 삶에 대한 어, 이런 어떤 대비해내고 또 그분들의 어려움에 함께 어, 고통을 나누고 분담해 줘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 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만 이제 조금 더 이 막바지 더위와의 어, 싸움에 나서 주시기를 또 고통받는 국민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선 늘 그렇듯이 기상청 유의동 예보국장님 기상상황 및 전망 보고부터 듣고 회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제까지 폭염 일수는 이십사 점 육 일, 열대야 일수는 십삼 점 일 일로 열대야 일수는 최악의 폭염인 구십사 년도를 넘어섰고 폭염 일수는 구십사 년도와 거의 같은 수준입니다. 뭐 원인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고압부가 계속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기압계의 변동이 없는 상황으로 계속해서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폭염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어제 오늘 이, 이어서 계속해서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소나기가 그렇지만 그 소나기는 지금 폭염의 대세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할 상황입니다. 어, 다음 주 상황입니다. 다음 주 상황은 전적으로 태풍에 달려 있습니다. 태풍 상황이 달려 있는데요. 다음 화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 다음 화면 예. 세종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예, 저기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우선 오른쪽의 그림이 저희 모든 모델들과 앞으로 예상될 상황을 종합해서 나온 태풍이 갈 수 있는 진로를 표시한 내용입니다. 저기서 보시면 서쪽으로는 대만 위쪽에서부터 동쪽으로는 일본 열도 서부까지도 태풍이 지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이번 태풍의 그 선택 범위는 굉장히 넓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나온 그 결과들로 따질 때 항상 중간 지점을 지나는 것이 아니라 어, 지난번 쁘라삐룬 때도 상하이에서부터 일본 열도 동쪽까지, 일본 열도 밑에 부분까지 있었는데요. 가장 극단인 동쪽으로 쁘라삐룬이 지나간 거와 마찬가지로 저 상황에서는 항상 중간으로 그 태풍이 지나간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저 상황들을 모두 고려를 해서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됩니다. 왼쪽 그림입니다.
저희 기상청에서는 저런 전체적인 내용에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과 같은 상황으로 계속 북서쪽으로 진행하고 중국 동안까지 갔다가 다시 전향해서 우리나라 한반도를 관통하는 부분입니다. 저 부분은 일본과 같은 것은 어제 미국에서 나온 예보와 거의 같은 부분이고요. 일본은 저 부분보다 더 동쪽으로, 저 남쪽으로 서울 부근을 관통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상황입니다. 두 번째 상황은, 어, 산둥반도를 거쳐서 지금 북쪽으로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고 기상청이, 우리나라 기상청이 가장 가깝게 보고 있는 이 번 상황입니다. 삼 번 상황은 태풍이 그대로 올라오면서 중국 내륙 쪽으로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우선 저 태풍과 관련된 폭염 상황을 말씀드리면 삼 번과 같은 상황이 된다 그러면 폭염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난기만 끌어올리고 특별한 강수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삼 번과 같은 상황이 되면은 주 후반, 다음 주 후반에도 역시 태풍에 의한 뭐 폭염의 저지가 아니라 폭염이 강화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과 같은 상황이면 폭염이 뭐 해소될 뿐만이 아니라 일단 태풍으로서의 위험 상황을 고려해야 될 아주 중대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번 상황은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상황은 만약 태풍이 소형이지만 아주 강하게 빠르게 올라간다 그러면 우리나라 쪽에 강수 등의 영향을 거의 미치지 못하게 될 것이고, 만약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힘이 약해진다 그러면 태풍에 들어있던 수증기가 한반도로 공급이 되면서 강수가 있음으로써 폭염이, 어, 다소 해소될 것이라고 생각을 됩니다. 그렇지만 포-, 태풍이 지나갈 때 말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십오, 십육 일이 지나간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태풍이 지나간다고 하면 기압계가 흔들리기 때문에 대부분 기압계가 과거의 기압계를 유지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폭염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가장 강력한 고압부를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기압계 형태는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너무 안심할 상황은 아니다. 태풍 쪽이 우리나라 쪽, 태풍이 우리나라 쪽으로 오더라도 일단은 십오, 십육까지는 일단 해소가 되겠지만 그 이후에는 안심할 상황이 아니고 기압계의 변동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